자, 이게 진성 황화단 난입니다. 자, 이거를 내일이면 월요일날 여기 난 거기 키우시는 분 전문가 그분한테 내일은 이게 택배로 갑니다. <laughs> 참, 잘 키우시고요. 받으신 분은 서울분인데 잘 키우셔서 대박 나십시오. 촉 많이 내서. 저는 난에 대해서 모르니까 <laughs> 앞으로 좋은 난 또 캐면은 제가 또 카톡 사진에 또 보내드리고 영상에 담아서 보내드릴게요. 여기 옆에 있는 것도 두 촉짜리인데 제가 심어놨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같이 보내드릴게요. <laughs> 앞으로 좋은 난 캐면은 또 영상에 담고요. 하여간 난 잘 키우십시오. 예쁘기는 예쁘다. 이렇게 활짝 피니까 예쁘죠? 자, 오늘 또 난캐로 갑니다. 난에 꽂혀버렸네. <laughs> 예쁜 난 또 한 촉 또 캐올게요. 자, 즐거운 주말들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 진짜 예쁘다.